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구멍을 내보겠습니다. 오늘은 수학을 찍을 거예요. 그런데 먼저 구독, 좋아요는 찍으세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할게요. 엄마가 그거 이렇게 보는 것도 해줘야지. 이거.
음.
이거, 이거 봐줘야지. 할게요. 틀렸어요. 틀리면 지우개로 고쳐야 돼요. 오십 빼기 일 나갔어요.
십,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구. 대출. 오늘은 두 장을 할 거예요. 마침 그리고 이건 A랑 D, B가 있어요. A는 앞에 장, D는 뒤에 장이에요. 그래서 두 개씩 나와 있어요. 할머니 끝이에요. 이제 할게요. 공부할 땐 조용히. 몰라겠죠, 엄마. 이거 십, 십, 십사 더하기 십사 빼기 육은
십사 빼기 오.
오야?
아니, 오 하면 뭐야?
십! 아니, 구?
그치. 그러면 육은 뭐야?
팔?
팔. 어.
육, 칠, 사, 오. 예, 십 빼기 십일, 구, 팔, 칠, 육, 오, 끝. 다시 할게요. 이제 이거 한 장만 하면 끝이에요. 알겠죠?
쉽다. 이. 빨리 하죠, 저. 저 수학이 싫어요. 어려울 때도 있지만. 빨리 하죠. 이거 원래 삼십 초 안에 하면 잘 돼요. 이번에 오십 초 해볼게요. 딱. 어, 이게 뭐더라? 이게 뭐더라? 오십 초 안에 못하겠어요.
십오 빼기 구는 뭐야? 십오 빼기 십 하면 뭐야?
오!
오지? 그러면 아니지.
뭐야? 육?
십오 빼기 십 하면 오잖아.
육이야 또?
그럼 육이지.
육이.
일 더 늘어나니까.
틀렸어요. 지울게요. 어, 육, 오, 사,
아니,
삼. 틀렸어요. 중간에. 그냥 단 거 할 거예요.
밑에 거 다 틀렸어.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십오 빼기 십. 밑에 것도.
두 개 다 틀렸대요.
팔. 응.
오늘의 콘텐츠는 끝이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더 눌러주세요. 댓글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시청 잘해줘서 고맙습니다.